와우!
호동이가 저기 아니 아 앞에 욕심 있어?
예, 저는 아니 저는
센터 욕심? 그 원샷 욕심 있어?
아, 그 욕심
아 그래. 따다다 붕 붕.
붕 붕.
아, 그렇게 해야 돼, 해야 돼.
안 하실 거예요?
끼 부려야지 거기. 손 좀 윙크하고.
그럼 내가 자, 아무튼간 우리 하은이한테 기본을 배웠다는 이유는 이분들을 모시기 위해서 각 분야에서 잘하는 사람들을 뽑아서 한 팀으로 슈퍼엠의 카이와 태용!
아무튼 아, 그야말로 드림팀. 어? 진짜?
예! 오늘은 선생님의 자격으로 오셨으니까 말은 편하게 하셔도 돼요.
어.
내가 알기로는 슈퍼엠의 연습 장소가 여기가 가장 많았던 것 같은데.
아 맞아. 그치 그치. 여기서 항상 연습하고.
카이 연습생 때부터 여기서
아, 연습생은 여기서 안 했어. 우리가 이제 열심히 돈을 벌어서
예, 선생님.
그렇지.
여기를 다 빌렸지.
그렇죠.
아,
어허!
미래를 가기 위해서 과거를 알아야 되니까. 카이 선생님 오디션 출신이세요?
사실 한 번 떨어졌었어.
어?
어? 몇 살 때?
카이가 떨어졌다고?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그 다음에 에스엠의 베스트 선발대회 뭐 그런 게 있었어.
어?
거기 출신인데.
그러면 내가 존대하면 좀 그렇고. 그렇지. 내가 내가 제구에
<laughs> 나는 몇 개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나도 거기 출신이야.
아,
선후배가 자꾸 꼬이는데 이렇게. 자, 우리 태용이는 어떻게? 아, 태용 선생님은 어떻게?
예.
저는 아 나는 그냥 길거리 캐스팅 출신.
야,
그 유명한 길캐.
역시.
그러면은
호동이도 길캐였을 것 같아. 씨름 길캐.
그렇지. 아니.
맞지?
나 식당에서 밥 먹다가 <laughs> 씨름해볼 생각합니다.
그렇지.
처음에 거의 그렇게 캐스팅 돼서 갔을 거 아니야. 갔는데 씨름 선수보다 내가 더 컸어.
그렇다니까? 딱 봐도 길캐야, 길캐.
어. 자, 이제 우리 두 분의 이제 춤을 좀 봐야 되는데.
아. 카이 선생님의 그 댄스는 전체 시스템이 이 얼반 시스템이야.
아.
라인 자체 얼반이야. 하나, 둘, 셋,
아.
음 Fast and slow.
어떤 소리?
<laughs> 소리?
Fast and slow.
엑소의 카이고 나는 이제 엑소라지의 K.
아, 그치, 그치.
으르렁.
자, 아, 오케이. 으르렁.
카이 대 K.
오케이. 근데 모자가 주먹밥 김 같아서 너무
이거 어 선생님 한 대 넣었다.
따다다, 따다다.
어허! 어허! 와우! 와우! 와우!
예.
와우!
자, 간다! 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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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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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우와!
아이
아! 우와!
아, 강호동 감독.
어, 그냥 아예, 그냥 아예 다른 춤.
아.
그냥 아예 다른 춤.
한 번만 더 단독으로 보고 내 따라 해볼게 이제.
아,
오케이.
한번 도, 도, 동선배 둘이 하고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그다음에 또 내 들어와 다, 다 끼면 네 번 다 할 거야.
<laughs> 몇 번을 해?
그럼 난 네 번을 하라는 거야?
아 계속 계속 해야 돼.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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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이런 춤이었다고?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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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아! 아, 어, 어, 마지막 이거 왜 이렇게 멋있는 거야?
동선배, 동선배 한번, 동선배 한번. 동선배 한번 해보이소.
와, 아니, 이거를,
<laughs>
와. 어, 카이 선생님 이제 좀 힘드신 것 같은데?
아,
나 너무 힘든데.
마지막 한 번만 더 합시다.
예, 한번 알겠습니다.
호동이랑, 호동이랑 한 번만 더.
카이는 K.
호동이랑 한 번만 더. 오케이.
어, X가 X 라지.
오케이.
예.
오, 육, 칠, 팔.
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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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째! 째! 예!
잘한다.
어, 촬영 좀 하고 있어봐. 아.
카이랑 K랑 이거 얼마나 시스템 다르죠?
K는 모든 사람과 다 달라요. 자기만의 개성이 있는 거니까. 태용 선생님.
전 영웅이라고.
아, 영웅! 이것도, 이것도.
영웅 봐야지, 영웅 봐야지, 영웅 봐야지, 영웅 봐야지.
이거 봐야지. 와우.
어우,
와우.
어우. 오, 이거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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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이! 호호!
와.
오호! 아!
오.
헤이! 헤이!
와.
오! 오호!
와.
와!
예!
아! 어, 어, 소름 돋았어.
와.
와!
멋있다.
와.
와.
아, 너무 부끄럽다.
이야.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한 단계 더 점프하기 위해서 오늘 배울
슈퍼맨 노래 제목은 Hundred.
백. 예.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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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킬로그램?
어. 근데 넘지 않아? 근데 넘지 않아? 살짝 줄인다?
어, 의외로 잘이네.
아니 진짜 잘하세요. 진짜로.
뭘 잘해?
아니 진짜로.
<laughs> 좀 넘어요.
백구, 백구.
어, 백.
딱 좋다, 딱 좋다.
아, 동생도 백십이였잖아요.
이젠 아니에요.
호!
이게 뭐야? 어, 뭐야, 뭐야?
내가 만든 법인걸. Ain't no stopping. Just turn up the heat, yeah.
와우!
와!
와우!
Can't slow down, can't slow down. We going all out. We go,
와! 와우!
와! <laughs>
잠깐만, 이건 못해.
이거 진짜 너무 빨라. 이 배속으로 음악을 틀어놓은 것 같아. 막 정신이 없어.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
응, 응.
근데 볼 때는 너무 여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응. 우리도 여유는 없는데 표정이지.
어.
어, 표정.
표정.
아.
마음은 급해 죽겠는데도 표정은 어떻게?
아, 표정은 <laughs> 약간 웃는 거지.
그 쏙 초조해?
그럼. 어휴 힘들어.
맞아, 맞아.
아유 힘들어. 아 빨리 끝나고 물 마시고 싶어.
아 진짜?
어.
뭐가 제일 하이라이트였어요? 동선배 눈에는.
아, 보였는지 모르겠죠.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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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뭐가 하나 하나
어,
아 맞아
하나 오는 거기가 너무
어!
맞아.
너무 짜릿했어. 갑자기 막 세게 하다 갑자기 사삭 사삭 사삭.
고릴라죠 그냥.
예.
오!
멋있어.
아,
좋아.
자, 배워봅시다 우리.
야, 백가자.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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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 Walking like we own it. We roll deep like we going to war. We coming at you like the idols do. Say yeah, my crowd. Let's give them something they've been talking about. I said, say yeah. Are you with me? You might be a boss, but we run this.
여기에 너가 싫어하는 사람 한 명, 한 명, 한 명 있어.
예, 예,
아, 때리는 거구나.
그거를 때리는 거야. 따, 따, 따 하고 팔이 펼쳐졌을 때 다운.
예.
다운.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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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어, working 할 때 일어나서 아, we, on it 할 때 나가 절로.
예,
어, 나가 그냥.
어.
<laughs> 어디 가요?
그럼 둘이 더 춤추는 거야.
<laughs> 그다음 <laughs> 그다음에
둘이 더 춤추는 거야. 둘이 더 춤추는 거야. 둘이 더 춤추는 거야.
동선배 우리가 두 명밖에 없기 때문에 나가면 안 되고 우리 둘이서 여기서 해야 돼.
아, 할 때 다시 들어와, 바로.
어, 오케이.
어.
너무, 너무 떨어지면 불안한데, 아, 보이면은.
오케이, 그럼 우리는
아, 금방 갔다 올게.
금방 갔다 올게.
<laughs> 아, 불안해, 어, 불안해, 동선배.
금방 갔, 금방, 금, 금방 갔다.
이거 약간 손을 짜장면 볶,
국수말이, 국수말이.
예, 예, 예.
볶듯이 one and two and 그리고 표정.
예. 어떻게 표정을?
내가 이거 모르는데.
이때 진짜 표정이 중요해요. 왜냐면 이거는 bounce밖에 없잖아요.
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진짜로 좋아. 와, 좋아.
오! 오!
그 다음에 웨이브.
어, 웨이브. 오! 오,
어, 잘한다.
웨이브 한 다음에 웨이브 하고 자리로.
웨이브. 자리도.
이제 여기서부터는 동작이 똑같아요.
아, 여기서.
세게
아, 세,
할 때 여기 셋, 넷, 세게
데칼코마니로 그냥
세게
축축.
두 번, 탁.
탁, 오케이.
에 세게.
고릴라처럼 세 번. 하나, 둘, 셋 하고 빵. 어. 그 다음에 자리 이동까지 해보자.
와.
사선이야, 이게 사선.
아, 그럼 내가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 여기까지가 방금 배운 데까지.
오케이.
더 나가도 될까? 아니면 뭐, 더 나갈까?
더 나가도 돼요. 네.
오케이.
너무 빨리 나가는 거 아니에요?
네? 빨리 나가야죠.
노래 한번 해볼까? 간단하게.
예?
노래 간단하게 해볼까?
벌써 노래?
어, 노래 안 노래.
오, 노래?
예, 너무
오케이, 노래!
노래 그냥.
오케이.
어, 너무 성급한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노래를 많이 들어야 돼, 역시.
그럼, 그럼.
예, 예.
세게 할 필요 없어.
네.
그냥 이렇게 해도 돼. 두.
아, 오케이.
순서만.
아, 순서만, 예, 예.
순서만, 네. 순서만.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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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들어가, 지금.
끝났어요?
어, 벌써야?
들어가, 지금.
끝났어요?
어, 벌써야? 네? 한 번 더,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나, 나, 나 센스인데.
더, 한 번 더. 나갔다 올 시간이 없어. 그냥 잠깐 갔다 와야 돼. 아, 아, 잠깐, 잠깐 찍어.
아, 잠깐 그냥 들렸다가, 어, 어, 이렇게 들렸다 오는 거야.
아니, 뿜뿜뿜, 그 다음에 일어났어.
한 번 더, 오케이.
일어나서.
있잖아.
바로 짜장면 바로 생각하면 네, 바로 짜장면 생각하면
바로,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요. 어.
평상시 먹는 것처럼.
일어나자마자 짜장면 바로 갑니다.
오케이.
좋아.
자, 먼저 붐이에요. 뿜, 뿜.
짜장면!
짜장면!
좋아! 오, 육, 칠, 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이동. 둘, 셋, 넷. 좋아.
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와.
좋아. 너무 쉽지?
됐어. 자, 여기까지만 하죠, 오늘.
그, 그게 맞다.
야, 이거는 뭐 완벽합니다. 이 정도면.
그게 맞다. 하는 거야.
뒤는 오히려 쉬워.
아, 그래? 그래? 어.
지금 바람 좀 돌한 거예요?
아니.
바람 좀 돌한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알겠습니다. 예.
숨 쉬는 거였어, 방금.
예, 아, 너무 냉정하세요.
아, 숨, 숨, 이제, 이제 들숨.
단호해야지.
Foot to the floor, there ain't no taming the beast. I wake up for first 'cause we here making history.
자, 예.
하나,
하나,
하나, 둘,
둘, 셋.
둘, 셋,
셋.
할 수 있겠어, 여기까지?
아, 그건요, 쌤, 쌤, 이거 다섯.
아니, 너무 힘들어하니까. 고개를 옆으로 밀고 두 번. 하나, 둘.
넷.
골반은 어떻게 돌아야 돼요, 골반은?
나는 가장 중요시하는 게 자신의 느낌이야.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저는 약간 좋아요, 형. 바로 바로 나왔어.
어우, 어우, 좋아, 좋아. 어우, 좋아. 입은 가만히 있어야 돼, 근데. 어, 어.
아, 어, 입, 입 가만히 있기 힘든데.
어, 가만히 있어야 돼.
아니, 뭐 하면 이
아, 그니까. 아유, 너무 끼부린다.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너무 끼부린데.
Step by step.
예.
이렇게. 점프.
점프.
타타 하고 한 바퀴 더 돌아.
탁탁
예. 우, 우리는 반대로 돌립니다. 우리는.
돌고 싶은 대로 돌아도 돼.
우리, 이렇게 탁, 탁 치면서 벌어지는 느낌으로 탁 이걸 쭉 갔다 갔다 오면 되는 거예요.
어, 어, 맞아. 어, 탁, 탁 두 번.
반동으로 갔다가
어, 따, 따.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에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빨리 빨래 짜.
빨래 짜고.
예, 빨래 짜고.
빨래 짜고, 빨래 짜고 한 번 더 돌면서 자기 자리로. 맞지?
맞아요.
예.
근데 이게 동선이 있는데 그것까지 할래? 그치? 나 혹시나 해서.
동선?
와.
와.
예.
하나, 둘, 셋, 넷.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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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따. 아, 뿡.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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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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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여기까지.
예.
All or nothing 내가 만든 법인걸. Ain't no stopping, just turn up the heat, yeah. Fight, do or die, you know that we run it. There ain't no turning us down. You know we taking
여기서 one, two, nothing 하고 어깨 어깨를 하면서 조금 다운을 하고 오른쪽, 왼쪽 옷깃을 잡고 옷깃이 너무 무거운 거예요.
땡. 오른쪽, 왼쪽. 아이고.
옷깃을 떨어뜨릴 때 쿵.
하나,
하나, 둘, 셋,
붕, 쿵, 쿵,
셋, 쿵, 쿵,
얼,
쿵, Nothing.
nothing. 맞아요, 맞아요.
아, 좋아, 좋아.
이, 이, 이 얼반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쿵, nothing.
아우, 좋아, 좋아.
그다음에 어깨, 오케이, 오케이. 다시 어깨, 그리고 하나님 차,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차, 땡기고.
쿵, 엉덩이 빼고
쿵.
탁,
덩 하고 이제 자리 이동하면은 이제 거의 다 온 거예요.
어, 다 왔어.
다 온 거, 다 온 거예요.
다 왔어, 다 왔어.
다 오진
그러면 이제 hundred.
다 오진
다 온 건 아니에요.
반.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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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반, 한 점.
반, 반.
반.
그러면
우리 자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만든 법인걸. Ain't no stop.
신동이가 여기를 보고 호동이가
내가 이쪽.
예, 저는.
저기 아니 아 앞에 욕심 있어? 호동이가 저기 아니 아 앞에 욕심 있어?
예, 저는. 아니, 저는.
센터 욕심? 그 원샷 욕심 있어?
그 욕심.
아 그래.
예.
이때 이때.
오케이, 오케이.
여기 뒤로 돌고 혼자 너무 너무 외로워요.
눈, 눈빛 보냈어. 눈빛 보냈어. 끼 부려야지 거기.
그럼 내가
하고 아니면 우리 사이좋게 안쪽 보고 할까? 쉽게?
호동이만 놔두고 우리 셋은 이렇게 안쪽 보고 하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호동이 앞에 가운데.
그럼 호동이가 여기.
가운데로 가고.
호동이가 여기.
저 따돌리는 거 아니죠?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하신다고.
아니야, 원샷 주는 거야.
아니야, 주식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거예요.
자,
식스,
하고 했다 따
스토리 붐.
붕.
Or
안 하실 거예요?
아, 지금 하는 거야.
그리고 서 있으면 해야 돼, 해야 돼.
자, 하라, 하라, 하라. 어.
뿡!
or nothing.
따다따 따다다다다다다 뿡!
내가 만든 걸 Ain't
붕.
어
no stopping.
어, 이거 이거구나. 빙.
Turn up the heat, yeah, boom.
따다따.
I'm and around, I'm and around, ain't nothing.
붕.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이때 일자를 만들어야 돼요.
따라라라라라라. 아, 일자, 일자, 일자.
네.
There ain't no turning us down. You know we taking the crown.
가운데서만 추면 돼.
음.
그냥 가운데서만 추면 돼.
제가요.
어.
와, 우리 이동하고.
우리는 뒤에서 이렇게 가만히.
우와, 멋있다. 와, 멋있다.
아!
와,
이걸 하는 거야, 이걸 하는 거야.
이거 이거 하는 이거 하는 거야.
제가 한다고 이걸요.
아, 그걸 하는 거야.
우와, 멋있다.
안 될걸요.
아,
될 거야.
어, 둘이 되게 조련 잘한다.
따, 따, 라, 라, 라,
네. 라, 라, 라.
좋아.
라, 라라라라.
좋아.
이때 또 앞에 한번 또 봐주고.
아, 일어나는 것도 확 일어나야 되는, 확.
예.
와.
거기서 너 하고 싶은 거 막 윙크하고 입술 깨물고 그거 다 하면 돼.
여기 있어요.
어, 다 하면 돼.
이동.
어차피 내 거야, 여기. 자신감.
좋다, 좋다.
어, 나대, 나대리지 말고 요거 가만히 있으라고.
아, 아 나대지 말라는 건 아니야.
나대지 말라는, 아니. 나대지 말라는 게 아니고 나대,
나대야 돼.
아, 나대야지, 나대야지.
가운데서 나대야.
여기서 나대라.
아, 가운데에서.
오케이, 가운데 있는데 안 나대면 이상하지.
그치.
내, 난 내대로 갑니다. 나는 이제 선생님들 안 봅니다.
어, 어.
오케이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들 알아서 저를 보세요.
아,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같이 하는 데까지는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같이 하는 데까지는 해야지.
<laughs> 같이 하는 데까지 하고.
혼자 따로 놀으라면서요.
아니, 거기만 놀러. 오케이?
예.
빰빰빰. 오!
라라라라.
좋아! 그렇게 일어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laughs>
예?
잘하고 있어. 노래 틀어주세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노래! 노래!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
dance 선생님이 아니고 하다 보니까 조련사 같아.
믿어, 자신을 믿어. 한 번 더 해볼게. 그 대신 여, 열심히 하지 말고 순서만.
열심히 하지 말라는 것도 신기하다.
순서만. 여기 카메라 보이지? 보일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요 앞에 요, 예, 조그만한 거, 예.
이, 거기에 가운데, 이게 가운데야. 여기 이렇게 보면 돼.
예, 예.
부터, 요거부터 해도 돼요?
사선부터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몰래.
여기는 지금은 가운데 아니야.
<laughs> 그렇지, 그렇지. 지금 가.
욕, 욕심 너무 부려.
어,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놀아! 놀아! 놀아버려! 좋아!
Ain't no stopping, just turn up the heat, yeah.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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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헤이!
와, 근데 방금 좀 진짜 멋있었어.
아, 이거 재밌다 이거.
데뷔해도 되겠어.
야, 다 배운 것 같아 느낌이.
자, 물 마셔.
와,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은데.
하겠어요. <laughs> 좋아, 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좀 안 해 이제. 아, 많이 하니까 이제 잘한다.
아, 너무 감사하다.
슈퍼엠에 영입하고 싶습니다. 센터 기운이 있어.
무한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타고난다던가.
확실한 건 저희보다 잘 추는 거
맞아요.
헌드레.
아는 형님 동동신기 구독 좋아요 끄끄.
방과후활동 추천 다음 영상은 여기.
여기 아이가?
여긴데요?
여기라니까?
여긴 구독 좋아요.